금괴 한 개 가격이 사상 처음으로 백만 달러, 한화로 약 십삼억 삼천만 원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의 구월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진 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가 전쟁을 벌이고 있는 중동의 확전 우려가 안전자산인 금의 가격을 끌어올린 것으로 분석됩니다. 십구일 로이터 통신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금 현물 가격은 이날 미 동부 시간 오후 한 시 사십일 분께 전 거래일보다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온스당 이천오백일 점 칠십사 달러에 거래됐습니다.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이날 십이월 인도분 금 선물 가격 종가는 온스당 이천오백사십일 점 삼 달러로 전장보다 영 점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국제 금값은 십육일 온스당 이천오백구 점 육오 달러까지 오르며 사상 처음으로 온스당 이천오백 달러를 돌파한 뒤 이날 숨고르기에 나선 분위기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국제 금값이 사상 첫 온스당 이천오백 달러를 넘어서면서 표준 금괴 한 개 가격이 처음으로 백만 달러를 돌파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각국 중앙은행이 금 현물을 보유할 때 주로 사용하는 표준 금괴는 일반적으로 한 개당 사백 온스로 제작됩니다. 약 십일 점 삼삼구 킬로그램입니다. 국제 금값은 연준의 구월 기준금리 인하 기대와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긴장 고조로 지난달 말 이후 상승 흐름을 지속해왔습니다. 금값은 인플레이션 기대가 높아지거나 금리가 낮아질 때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정학적 긴장으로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커질 때도 금값이 강세 압력을 받습니다. 국제 금값이 상승 흐름을 지속하면서 몇 달 내에 온스당 이천육백 달러 선에 이를 것이란 전망도 있습니다. 유비에스의 지오바니 스타우노보 애널리스트는 금값이 상승세를 지속해 연말까지 온스당 이천육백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며 제롬 파월 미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금리 인하 임박 신호에 모든 관심이 집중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